하세요.
나고 뭐 이거 우리네 하초리타고 나 만자좀 이거를 덮어볼게요.
네.
이렇게 덮어쳐 이렇게 누리카를 부수린동지 이렇게 합쳐쳐 제 겁니다. 어? 내가 이거 이 도깨비 간다.
이름이 뭐예요?
이 공이 바로
야.
샤크.
샤크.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요?
음, 이거 꼽은 건 이거.
합체되는 거예요?
응.
위험할 때?
으아, 나유 도깨비다.
나보다 더 멋진데 저게.
그렇게 되는 거예요?
야, 야, 맞바에서 너 완전 이 도깨비 나타나라.
나보다 더 멋진데 저거. 나 완전 반했는데. 저거 나보다 더 멋진데.
니한테 다 배운 거다.
그래 너희들요 이빵 이빵
이거 나보다 더 멋진 건데. 헐 저거.
다 된 건가요?
아니 이 빵 키키가 이, 이 내가 도깨비로 달라기 이 봐라.
잘했어요.
아니 내가 또
음, 인사하세요, 이제.
아니 나이스 안 할 거란데요.
충분히 했- 했어요, 이제. 너무 길어요.
그럼 이제 끝.
자, 빠이빠이 해야지.
아니 빠빠이 안 하세요.
안녕.
안녕해.
이 빵고.
됐다.